내가 까다 까다가 일렉트로마트 건물 한번 깠잖아. 내가 다 깔 거 다 까가지고 백화점 한번 깔라고. 지금 1층에서 쪼는 사람들 있지. 1층에서 좀 왠지 이렇게 간판 보면 약간 눈 돌리고 막 이렇게 막 눈 안 마주치려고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저도 그래요. 티파니 블루 이 가죽 잠바를 입고 오늘 티파니 매장을 한번 깔아왔습니다. 티파니 매장이야. 아무렇지도 않잖아. 뭐 누가 잡아먹지 않잖아. 그냥 쫄 필요 없어. 그냥 들어오면 돼요. 오늘 까남의 이거사. 오늘은 세 가지 특집을 보여드릴 건데요. 요거 제대로 적어놓잖아? 그럼 사랑받을 수 있어. 시작하는 연인을 위한 거, 오래된 연인을 위한 거, 결혼하는 연인을 위한 거. 세 가지 우리도 한번 사랑받아 보자고. 시작하는 연인들은 이것만 기억하면 돼. 시작할 때 뭐가 중요해요? 마음을 열어야 되잖아요. 마음을 열어야 되니까 티파니에 왔다. 오픈 하트 주세요. 외워. 오픈 하트가 어디냐면 여기 있어. 아, 이거 오픈 하트는 언제 봐도 아름다워. 하트인데 입체야. 그리고 금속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막 광택이 있잖아요. 이걸 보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실버 제품은 가격이 놀라지 마. 20만 원대야. 싸잖아. 20만 원대로 이 하늘색 티파니 블루 박스를 줄 수 있다니까. 그냥 끝나 거기서. 선물을 할 때 뭔가 펀치를 빵 그냥 심장 까고 싶다. 그럼 골드로 가라는 거. 실버로는 심장은 좀 못 간다는 거. 실버로는 그냥 심장 톡 이런 정도라면 골드는 빵! 다이아몬드 빵! 이거든. 솔직히 말해서 오픈 하트는 좀 오래됐어. 요거 말고 좀 더 뭔가 좀 특별한 거 하고 싶다. 여자의 마음을 다 알기 때문에 해준다는 안 돼. 그럼 바람둥이 같잖아. 얘가 뭘 하면 좋을까 막 고민을 했다라는 흔적을 보여주고 싶다면 요거지. T 아니겠습니까? T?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핫한 T. 나도 하고 있잖아. 뭐 협찬받은 거 아니고 나오자마자 산 거야. 그만큼의 그 파워가 있는 건데 아직도 제일 핫합니다. 여기 보시면 웃는 얼굴만 봐도 좋아하는 그런 시작하는 연인들을 위해서 T가 일자로 된 게 아니라 살짝 휘어 있어. 이 휜 게 스마일, T 스마일 미니라는 애예요. 그래서 작아요, 사이즈가. 뭐 손가락 두 마디? 가격대가 그래서 나쁘지가 않아. 이거 얼마죠?
가격은 99만 원.
99만 원!
네. 100만 원이 안 되죠.
요거 99만 원이면 상당히 괜찮네요. 티파니에서 가장 대표적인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뭐 당신의 마음을 열 거야, 뭐 당신의 마음을 잠글 거야, 뭐 그런 설명, 하등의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문 좋아해요. 시작하는 연인한테 그냥 좋지. 좋지 않을 수가 없죠. 가격대도 상당히 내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다. 요 금으로 된 요 열쇠 얼마?
156만 원.
아, 그냥 저 스마일 해줘야 되겠다. 아, 왜 그러죠? 만들기가 어려워서 비싼가? 요거 제일 위에 거.
아, 맨 여기 작은 거. 그거는 64만 원.
아, 지금 눈탱이 치려고 그러신 거예요? 금인데 60만 원대면 훌륭하지. 펜던트 목걸이를 쓸 수 있는 체인은 이제 별도로 사야 되겠네요. 그죠?
채는 39만 원부터.
39만 원. 그러니까 100만 원 이하로는 안 되는 거지, 금은. 이거는 그냥 선물하면 바로 열 수 있다, 마음을. 금으로 된 열쇠. 아, 이거네. 딱 가서 보는 순간, 아, 이 내 마음을 열라고 작정을 했구나. 오늘 그냥 동영상 여기서 끝내자. 뒤에 볼 것도 없고 시작하잖아? 그럼 이거 사줘. 그냥. 그냥 열쇠야. 그냥 열 수 있어. 빡. 글씨도 새길 수 있고. 여기다가 이니셜 비용 얼마죠?
이니셜. 3만 원.
3만 원. 3만 원 내가 내줄게. 야. 새겨, 새겨. 또 이거 또 우리 구독자 10,000명이 될까 얼마야? 3만, 만, 10만, 100만, 1000만. 한 3억 준비해야 되나? 제가 내준다는 말씀 정중히 취소하겠습니다. 시작하는 연인들을 위한 총평. 그냥 이거 사. 돈 모자라면 모아서 이거 사. 그냥 열린다니까. 다음은 좀 오래된 연인들. 좀 시간이 지났다. 결혼을 안 하고 뭐 오래 사귀었다. 그래서 함께한 시간이 길다. 그럴 때 어울리는 선물. 자, 가자. 아, 이거야. 내가 이거, 사실 이것 때문에 여기 왔어요. 우리 지금 그 오래된 연인들, 좀 함께한 시간이 길다. 이런 연인들한테 줄 거를 권하려고 그러는데.
가장 최근에 런칭한 파인 쥬얼리 컬렉션.
아, 네. 그냥 심플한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예술성을 담은 주얼리다.
네, 다이아가 많이 들어가 있는.
아,
<laughs>
다이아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걸 파인 주얼리라 그러는군요. 아, 우리 하이엔드부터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백금 소재고요. 양쪽 라인에는 다이아 세팅이고 밑에 쪽에는 약간 이슬이 맺혀 있는 것처럼 로즈 컷으로 되어 있는 다이아몬드.
네. 그렇네요. 아. 아니, 왜냐면 이게 지금 반짝거림이 달라. 이거 한번 보세요. 위에는 다이아몬드로 빛이 반짝반짝 하는데 밑에는 뭔가 진짜 이슬이 있는 것 같아. 요거 지금 딱 봐도 비싸 보여요. 요거 얼마인가요?
1,205만 원입니다.
1205만 원. 와, 지금 욕하는 소리가 막 들리는데 지금 박스까남 사상 가장 많은 view수를 기록한 게 롤렉스 썸마리너거든요. 롤렉스 썸마리너보다 싸. 근데 그거는 뭐 갖고 싶어가지고 보면서 여자들이 이런 거 갖고 싶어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내가 오늘 그 권하고 싶은 건 요거야. 페이퍼 플라워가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대중소에서 나는 정답은 중이라고 봐. 대는 좀 커. 우리나라 사람 몸에다 이게 있으면 약간 눈에 너무 띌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 소는 매일 해도 부담은 없을 것 같은데 반대로 존재감을 가끔 드러내야 될세. 뭐 동창회 같은 데 갔다, 유치원 엄마들 모임에 갔다 그러면 막 빛을 발해야 되는데 약간 사이즈가 작아. 근데 이 중 사이즈는 매일 찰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이 존재감도 좀 무시할 수 없고 결정적으로 동양 사람 체형에 요 정도 사이즈를 목에다 걸면 딱 제일 예쁠 것 같아. 우리 그 박스까남 오늘 지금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특집이니까 선물을 했는데 남들 다 갖고 있는 거 해줬다. 그러면 아무리 비싼 거 사줘도 욕먹습니다. 아무도 없는 거 사줘야 돼. 이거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지금 이거 해주면 주변에서 내가 처음이야. 다 됐고 그냥 다 편집해줘. 다 잘라 다. 그냥 이거 사. Paper flower medium. 얼마예요 이거?
금액은 403만 원이에요.
403만 원 모아. 어쨌든 이거 사. 특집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그 결혼을 사랑의 끝으로 볼 것이냐, 사랑의 시작으로 볼 것이냐. 끝이자 시작이죠. 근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티파니가 쥬얼리의 시작이요 끝이라 그랬잖아. 프로포즈를 할 때 쓸 수 있는 반지입니다. 이거 사실 의외로 이거 잘 못 해주거든? 근데 이거는 티파니 세팅이라고 불리는 가장 유명한 6발 물림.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보호하면서도 너무 많이 보호해서 다이아몬드를 가려서 광택을 죽이는 경우가 있는데 결함들을 다 없앤 가장 궁극적인 다이아몬드 세팅 방법이고 6개의 발로 다이아몬드를 잡았어요. 여러분이 결혼하고자 하는 누군가는 이 반지를 생각하고 있어. 결혼할 때 이런 걸 낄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근데 그 막연한 꿈을 이뤄준 사람이 의외로 별로 없어요. 그리고 요거 원래 이거랑 세트거든. 이거 가드 링이라 해서 <laughs> 두 개를 껴야 돼 또. 이거 하나로 끝이 아니야. 요거 세트로 하면 가격이 얼마나 나올까요?
요 가드링이 1115만 원.
1115만 원. 요거는
요게 1945만 원.
약간 과소비 조장 프로그램으로 유튜브에서 잘릴 것 같은데 궁극이다. 요것이 결혼 반지의 끝을 보여드렸어요. 요거 요렇게 세팅하면 3천만 원이라는데 요거는 지금 요 다이아몬드가 몇 캐럿이죠?
요게 9부 정도 돼요.
9부, 1캐럿 아니고 9부.
네.
그러면 한 2천만 원대에 맞추는 것도 사이즈에 따라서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가능하시죠.
아, 그러니까 예산에 따라서 다이아몬드 사이즈가 좀 작아지겠으나 아무튼 가능하다는 거.
요거는 3캐럿.
3캐럿. 나 처음 봤어. 3캐럿 다이아. 이게 얼마예요, 이거는?
2억 8,200.
2억 8,200만 원. 보고 있으니까 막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여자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네. 현실 세계로 돌아와서 제일 많이 팔리는 거, 이 매장 기준 가장 많이 팔리는 거 요겁니다. 3부 다이아라고 하는데 조그매요. 조그만데 충분히 반짝거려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모양, 요 다이아몬드 모양, 이걸 brilliant cut이라 그래요. 근데 brilliant cut은 면이 몇 개냐면 58개일 때 가장 빛을 잘 반사한다 그래요. 티파니의 다이아몬드는 모든 다이아몬드가 그 brilliant cut일 경우에 캐럿수에 상관없이 다 58면으로 깎는다는 거, 그게 대단한 거죠. 그래서 명품 아니겠습니까? 요 0.3캐럿짜리 요거 가격이 423만 원. 요 정도면 뭐 아주 현실적이잖아. 요거 뭐, 아, 나도 이걸 해줄 걸 그랬다. 넌 사실 안 해줬거든. 지금이라도 해줄까?
우리 성 PD 해주라 그래요.
어?
다음 달에 결혼이잖아.
다음 달 결혼이라고? 동공이 왜 흔들려 근데? <laughs> 팔을 흔들리는데. 423만 원. 내가 23만 원 보태줄게, 지금 사면. 어? 박스까남 구독 좀 눌러줘라. 지금 우리 성PD 이거 하나 사게 해줘. <laughs> 요거 제일 많이 하는 거. 요거는 밀그레인은 별명이 있죠, 얘가. 뭐죠, 별명이?
일단은 제일 많이 하는 게 국민 반지.
아, 국민 반지.
국민 반지.
커플링 사고 싶다. 이거 사, 그냥.
이거 여자용 얼마냐면 170만 원, 남자용 216만 원. 좀 우리 약간 멋부리고 싶어. A6 아니고 A7 탄다. 나는 약간 이게 깔롱 부려야 돼. 그렇다. 그럼 요거 갑시다. T2 링. 남자는 다이아몬드 안 박힌 거, 여자는 다이아몬드 박힌 거. 테두리에 박힌 거, T에 박힌 거. 둘 다 그냥 딱 봤을 때는 그냥 다이아몬드 있는 건데 T에 박힌 게 좀 적게 박히니까 좀 더 싸죠.
그렇죠.
요건 얼마죠?
요게 가운데 들어가는 361만 원,
361만 원. 요거는, 아, 요건 얼마죠?
595만 원, 170만 원.
아, 요거 갑시다. 요거. 요렇게 가면 그냥 100점 만점에 95점이야. 아까 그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 캐럿수에 상관없이 100점이라면 이거 그냥 95점 갑니다. 요거 갑시다. 요거. 사실 우리가 지금 장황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보다 제일 설명 잘하시는 분들이 여기 매장에 계신 분들이에요. 처음부터 뭐 다이아몬드 3캐럿짜리 이런 거 권하진 않으시죠?
그렇죠.
아니면 뭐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 이러지도 않으시죠? 우리 커플에게 제일 어울리는 것이 무엇이냐? 요 박스까남을 보고 그냥 제가 이거 사 정해드렸지만 그거 말고 좀 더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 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으니까 물어보시면 돼요. 오늘 이거 보느라 마음이 좀 불편하실 거예요. 오늘 뭐 여자친구한테 이거 사줘라 저거 사줘라 하니까 마음이 불편하실 거 분명한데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여자분들 마음 불편하게 해줄게. 그냥 이거 사줘. 800만 원대 요거 사줘. <laughs> 총평 가겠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선물 특집 쥬얼리 보여드렸는데 주얼리라고 하면 익숙하지도 않을 거고 가격대도 비싸기 때문에 아마도 마음이 불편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마음이야, 마음. 오픈 하트 처음부터 보여드렸잖아요. 마음을 여는 게 중요한 거니까 티파니의 뭐 오픈 하트로 여셔도 좋고 티파니 세팅된 다이아몬드 반지로 여셔도 좋은데 뭘로 열어도 좋지만 뭔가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열고자 하는 마음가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박스까남 구독을 누르면 마음이 열릴지도 모르잖아. 눌러 여기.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